안녕하세요. 여의도 사람들 조수빈입니다. 여러분들께 안전하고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렌킷 크루 시간인데요. 청년카에서 정말 싸고 정말 좋은 K5 차량이 있다고 해서 제가 직접 확인하러 와봤습니다. 렌킷 검증이 당연히 일 번이겠죠? 렌킷으로 확인해본 결과 주행거리별 시세가 이천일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청년카 판매가는 천육백만 원대. 실화입니까? 어떻게 된 일인지 사고 이력도 한번 조회를 해봤습니다. 사고 이력은 총 한 번으로 어떤 사고가 났었는지, 또 차량의 외관 상태는 깨끗한지 함께 보러 가보시죠. 오늘은 특별히 딜러분과 함께 차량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 차는 기아 신형 K5 이 점 영 가솔린, 등급은 스타일 에디션 엠엑스 차량입니다. 차량 색상부터 설명 부탁드릴게요.
색상은 뒤에 보시는 바와 같이 화이트 펄 색상 차량입니다. 그리고 십팔 년식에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였어요. 어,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일 인 신조 차량인 점이 가장 메리트 있는 부분인데, 게다가 운전자분이 여성 운전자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고, 그리고 굉장히 소모품 교환이나 그런 것도 꼼꼼하게 잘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차량 옵션 사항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열선 시트부터 스마트 키, 그리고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 등, 그 옵션 사항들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이따가 내부 들어가서 하나씩 제가 자세하게 살펴봐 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어, 이 차량 엠엑스 등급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차량이 그 두 가지가 나와요. 엠엑스와 sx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앞쪽에 다른 부분이 있어요.
네.
디자인 앞쪽에 이 안개등과 공기 흡입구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sx 차량 같은 경우는 안개등이 빠져 있어요.
아, 네. 네네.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기 흡입구 부분도 일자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분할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일자로 되어 있어요.
음,
이 부분 때문에 그 많은 이게 K5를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서 엠엑스 등급의 차량을 많이들, 예, 그것 때문에 고민도 되게 많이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선호하세요? 아,
그래서 이게 그 두 가지가 합쳐서 나온 게 요번에 나온 신, 신형 K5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제가 에스엑스를 봤을 때는 약간 스포츠?
그쵸.
네, 그런 디자인을 느꼈고 엠엑스 같은 경우는 좀 더 중형 세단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예, 딱 말씀하신 그대로예요. 그리고 이쪽 옆쪽도 한번 보실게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도 확인해 볼 텐데, 어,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하셨어요. 보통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셨을 때 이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가 굉장히 많이 닳아 있어요. 그때 많이 교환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아, 네네.
지금은 거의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휠 상태도 지금 뭐 묻어 있어서 그렇지 깨끗합니다. 그 기스 하나 전혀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운행해 주신 것 같아요. 타이어도 아주 그 신차 그대로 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음. 네, 거의 새 거 타이어 같아요.
그쵸? 물만 뿌리면 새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거 테이프도 안 떼었어요.
구나.
요거 그 신차 나올 때 그 붙어있는 테이프거든요.
네, 정말 깔끔한데요?
이게 전작이랑 크게 많이 달라진 부분이 없어요.
네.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음.
그거를 이제 어 왜 거의 초기 모델 있잖아요.
네네.
K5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카, 양카.
네, 양카라는 소문이 있던데 그게 진짜인가요?
예.
K5는?
그게 솔직히 말해서 그 K5가 초창기에 나왔을 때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었어요.
네.
그 소나타보다 저렴한, 나, 저렴하게 나온 모델이기도 하고, 이걸 이제 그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튜닝 같은 것도 많이 하시죠.
아, 네.
길거리 가다 보면은 K5 이 예전 거 초기 모델은 튜닝되어 있는 거 굉장히 많이 보셨을 수 있어요.
음. 네. 네, 저도 본 것 같아요, 몇 번.
그런 이미지 때문에 양카라고 되게 많이 이렇게 하신데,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많이 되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제 양카라는 이미지를 좀 벗어나고 있는 추세죠.
아, 그리고 이번에 케이파이브가 풀체인지 된다고 해서 되게 핫하더라고요.
그쵸? 네. 이천이십 년형으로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굉장히 기대가 되는 차량이에요.
네.
여러 가지 굉장히 좀 기술력들이 많이 들어가지 않을까.
아,
그
그러면 그 차량이 나오게 되면은 혹시 지금 현존하고 있는 이 차량 K5 같은 경우는 가격이 떨어지려나요?
일단은 솔직히 그거는 어, 확답을 못 드리는 게, 그 차량이 만약에 나왔을 때 인기가, 예, 그쵸.
네. 네. 반응. 아, 그쵸.
만약에 고객님께 호응이 좋다면은 뭐 좀 감가가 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면은 이 차가 훨씬 좋다, 전작이 훨씬 좋다라고 이야기하시면은 감가가 되지는 않겠죠.
네네. 네네. 네. 아, 그렇죠.
네. 자, 뒤쪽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리어등 부분 보시면은 리어등도 이게 전작이랑 거의 흡사한 모습이에요. 네, 그렇게 바뀐 부분은 없고, 어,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헉, 정말 깨끗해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네, 여기가 되게 넓네요.
중형차인데, 네, 이게 그 가솔린 차량이잖아요.
네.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어, 안쪽에 그 왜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뒤에 엘피지가 들어가 있어도 공간이 되게 짧아요. 네.
아,
근데 또 요즘은 엘피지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이 뒤쪽에 여기 원래 스페어 타이어가 옛날 차량 같은 경우 있었잖아요.
길게 나오는구나. 네. 네네.
그거를 요즘은 없어요. 왜냐면 보험회사가 어디 산지에서도 불러도 오잖아요.
아,
그 여기다가 도넛 모양의 엘피지 통을 넣어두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네, 그러면 공간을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음,
네, 트렁크는 여기까지 확인하도록 하고요.
아, 네.
음, 자, 내부로 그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더 내부 설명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시트 보시면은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죠.
네.
운전석과 동승석 그리고 뒷자리까지 어, 운-, 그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깔끔해서 이 정도면은 솔직히 그냥 신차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전 차주분의 성격이 어땠는지까지 알 수 있을 정도로, 네, 그쵸.
음. 음, 굉장히 깔끔하신 것 같아요. 안에 들어와 보니까 진짜 신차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키로수를 굉장히 짧게 운행을 하셨고, 그리고 아무래도 좀 여성 운전자분이 운전을 하셨다 보니까 내부도 일단 비흡연 차량이라는 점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제일 중요하죠.
음, 중요하죠. 네. 이 차량의 옵션 정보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옵션 사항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제일 위쪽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내비게이션은 조금 작아서 좀 아쉬워요. 솔직히 여성분들은 이렇게 아기자기한 느낌 좋아하시지만 남성분들의 경우는 뭐 내비게이션 좀 약간 널찍해야 보기도 편하고, 그쵸?
음. 네. 네, 시원한 거 좋아하시잖아요. 음.
네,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뭐 십이 볼트 그 단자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어서 동승석과 운전석 모두 충전을 원활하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편리하겠네요. 음.
그리고 양쪽 다 동승석 모두 운전석과 동승석 열선 시트 잘, 잘 작동되네요.
시트, 네. 네.
네, 금방 뜨거워질 것 같아요. 네.
렌킷으로 이 차량 확인해 보니까 사고 이력 한 건이 확인이 됐어요.
음, 네네.
그래서 혹시 그 사고가 어떤 부위의 사고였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저희도 확인해 보았는데 이 단순 교환이라고 나와 있긴 하지만 보험 이력과 사고 이력이 남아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접촉 사고인 것 같은데 일단 이 뒤쪽 문, 운전석 뒤쪽 문 교환이 있었어요, 문짝.
네네. 아, 이쪽이군요. 네. 단순 교환이 한 번씩 있었다.
네.
네.
그리고 이, 이쪽 운전석 문은 아니에요. 뒷문만.
아, 네.
네.
뒷문하고?
그리고 이 앞쪽에 운전석 쪽 휀다, 휀다 부분을 그 교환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게 어, 사고가 어떻게 났는지까지 저희가 자세히 알, 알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교환 부위만 봐서는 아무래도 접촉사고지 않나, 뭐 주차하시다가라 그런 것 같은데 깔끔하게 지금 잘 그 정비가 되어 있어서 뭐 티도 안 납니다.
네네.
네, 솔직히 알아볼 수 있으시겠어요?
음. 아니요, 저는 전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또 좋은 점, 가격이 저렴해졌죠. 네,
아, 프론트 휀더와 뒷문 한 번씩 단순 교환만 있었다.
그쵸? 네, 그게 이제 사고 이력으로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외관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신차예요, 차량이.
그쵸?
혹시 여기 엔진룸도 확인이 가능할까요?
아, 그럼요. 일단 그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어, 외관이 깨끗하다고 해서 내가 내부가 모두 깨끗한 차량은 없어요.
네.
하지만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그 연식도 굉장히 짧게 됐고 키로수도 굉장히 짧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내부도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내부도 살펴봐야 되는 부분은 당연히 맞는 부분이에요.
오. 네네. 한번 볼까요? 우와.
침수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흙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
아, 그리고 막 되게 녹슬고 이런 것도 많던데.
아, 그쵸. 그 차량도 오래된 차량은 녹슬거나 그런 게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이 부분은 뭐 많이들 알고 계신 사실일 수도 있어요. 저기 볼트 부분 한번 보실까요? 이쪽, 이쪽 볼트나 이쪽 볼트, 그리고 이쪽 볼트, 이 앞쪽 휀다 부분 아까 전에 사고 이력 있다는 이 부분은 푼 흔적이 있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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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벗겨졌네요.
네, 그 이 위쪽은 전혀 푼 흔적이 없죠.
아, 깨끗하구나.
네, 그러니까 이런 걸 보시면은 이 부위가 뭐 교환이 됐나 아니면은, 그쵸, 이게 그런 게 이제 사고 차량인지 아닌지 판가름할 수 있는 뭐 백 퍼센트의 방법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참고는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됐는지 건드렸는지, 네, 확인이 가능하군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엔진룸 전체적으로 한, 상태 확인해 보면은 뭐 엔진 벨트 상태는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겠죠.
네, 신차다 보니까.
왜냐면은 그쵸.
음.
그리고 워셔액은 채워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뭐 요 정도? 지금 이게 너무 깔끔해서 제가 뭐 더 설명드릴 수 없을 정도로 네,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짧은 주행거리에 이천십팔 년형 신차 같은 외관까지 이렇게 좋은 K5 홍보할 시간 드릴게요.
소나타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이에요. 소나타는 워낙 유명한 국민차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차량도 지금 그에 못지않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근데 이제 소나타는 좀 이제 질리거나 뭐 나는 소나타보다 차별화된 걸 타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대안으로 찾는 차량이 이 K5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네네. K5. 음. 혹시 그러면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천육백칠십만 원에 지금 책정이 되어 있어요.
아, 정말요?
굉장히 저렴하죠. 아무래도 이게 교환 부위도 있다고 보니까 음, 저렴할 수밖에 없는 부분은 당연해요. 근데 요거를 또 속여서 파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사고 난 차량인데 사고가 안 났다 라고 속여서 파는 부분도 있는데, 저희는 정직하게 판매를 하기 때문에 가격도 그에 맞게 네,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저희가 렌킷으로 확인해 본 결과 차량 시세가 이천일만 원이었잖아요. 시세보다 훨씬 더 저렴한 걸로 네, 확인이 됐어요.
그쵸?
그만큼 믿고 안전하게 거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동급 차량에 비해서는 솔직히 이만한 가격 찾기가 힘들죠.
네, 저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이천십팔 년형에 주행거리도 구천 킬로미터에다가 가격까지 이렇게 착하다.
그쵸?
네, 케이파이브에 관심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바로 여기 청년카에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그쵸?
네.
지금보다 더 좋은 차량으로 <laughs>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 여의도 사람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
청년카드요.